네, 말씀하세요.
예, 아, 예. 그, 목사님, 뭐, 아직 건강하시죠?
네네.
<laughs> 예. 제가 궁금한 것은 천구백팔십 년도 구월 이십 일 날 그 목사 임직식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네.
예. 그게, 근데 이제 왜 장막 성전은 이제 천구백칠십칠 년도에 서울시로 넘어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게 이제 그 소유권이요.
예, 예.
그래- 그래서 이제 궁금한 건 목사 임직식 장소가 그 막계리에 있었던 장막 성전에서 목사 임직식이 있었는지요?
네.
아니면 그 이제 옮겨가지고 지금 현재 이제 과천 소망교회라는 그 이삭 중앙교회가 있었지 않습니까? 문원리에.
예, 예.
예, 그쪽에서 임직식을 한 건가요?
그렇죠. 이제 옮겨가지고 했어요.
아, 목사 임직식은 이삭, 이삭 중앙교회에서 옮겨서 하셨군요.
네. 네네. 또 교회, 교회도 내가 다 지었지요.
아, 장, 아, 예, 그러시군요. 그 신천지에서는 이만희 교주가 어, 이제, 이제 목사님께서는 칠십오 년도에 예, 이제 장막 성전을 개혁하시기 위해서 들어갔지 않습니까?
네.
그 칠십오 년경이 맞으시죠?
네.
제 기억에 칠십오 년도라고 하셨던 거죠.
예. 칠십오 년도에요.
예. 근데 이만희 씨가 이제 그래서 칠십육 년도 아니면 칠십칠 년경에 시골에서 있다가 장막 성전에 이렇게 올라와서 바로 장막 성전에 와가지고 그럼 너희들이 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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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에, 들어온 적 없어요. 제가 칠십오 년도에서부터 벌 때 들어오질 않았고, 이만희라는 사람은 그 전에 육십 년대, 그러니까 잘 모르겠어요.
예, 예.
언제인지 왔다가 잠깐 아, 몇 개월 있다가 나간 것으로 알고 있어요.
아. 예. 그러면, 그러면 이만희 씨가 칠십육 년이나 칠십칠 년경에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장막 성전에 간 역사가 없군요.
없어요, 전혀.
예. 그러면 또 한 가지 더 궁금한 게, 어, 신천지 교주 이만희 씨가, 어, 장막 성전에 가서, 예, 이제 뭐, 유재열 씨라든지 오 목사님을 뭐, 배도자다, 멸망자다, 너희들이 배도자다, 멸망자다 외치면서 그 장막 성전 사람들에게, 예, 또는 김창도 같은 사람들에게 맞아가지고 이빨이 다 나가고 다리가 부러지고, 예, 아, 그런 적이 없습니까?
네, 네, 네. 그건 다 거짓말이에요. 그런 적이 없어요. 네네.
그러면 이제 그러면 이거 유재열 씨라든지 오 목사님이라든지 이만희 씨가 한 그 장막 성전에 같이 있었던 적도 없었군요.
전혀 없어요.
아, 예. 예, 그 부분이 좀 어, 이게 궁금했었는데, 예, 그 부분을 좀 알고자 해서 전화드렸습니다.
음,
어떻게 요즘 예,
네네. 그러니까 아마 그, 저, 그쪽에서는 진짜 거짓말, 마치 진짜 소설 쓰듯이, 자, 꾸려가지고 하고 또, 어, 그 사람들은 이제 나, 이만희가 나하고 뭐 싸워가지고 이겼다는데 나하고 얼굴, 얼굴을 서로 대면한 적도 없어요.
예, 예, <laughs> 예, 예, 그러시군요.